개최국 러시아, 조 이 위로 십육 강 진출 사우디, 살라에 이집트의 이에서 일 승 우루과이의 루이스 수아레스, 가운데 가 이십오일 한국 시간 러시아 사마라 아레나에서 열린 월드컵 A조 조별 예선 최종전에서 전반 십 분 프리킥으로 선취골을 넣은 뒤 팀 동료 나히탄 난데스와 주먹을 마주치고 있다. 사마라는 에이피 연합뉴스 우루과이가 개최국 러시아를 꺾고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진출했다. 우루과이는 이십오일 한국 시간 러시아 사마라 아레나에서 열린 월드컵 A조 조별 예선 삼 차전에서 러시아를 삼에서 영으로 제압해 다. 우루과이는 전반 십 분 루이스 수아레스, 바르셀로나 와 에딘손 카바니, 파리 생제르맹, 투톱이 합작해 선취 골을 터뜨렸다. 수아레스는 카바니가 페널티 지역 정면에 서 얻어낸 프리킥을 골로 연결했다. 수아레스가 날카롭게 감아찬 공은 골키퍼 손이 닿지 않는 오른쪽 아래 구 석으로 빨려 들어갔다. 추가골은 전반 이십삼 분 나왔다. 코너킥 상황에서 페널티 지역 밖에서 때린 디에고 락살트 제노아 위 슛이 데니스 체리셰프 비아레알 다리를 마 고 골망을 갈랐다. 러시아는 자책골에 이어 전반 삼. 육 분 이고르 스몰리코프 제니트 상트페테르부르크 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을 당해 추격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었다. 우루과이는 후반 사십육 분 코너킥 상황에서 세 번째 골을 넣었다. 디에고 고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위 헤더를 이 고르 아킨페프 씨에스케이에이 모스크바 가 쳐냈고 볼이 살아있는 혼전 상황에서 카바니가 밀어넣어 득점을 기록했다. 카바니는 이 골로 자신이 득점한 경기에서 팀이 패하는 징크스를 깼다. 우루과이는 앞서 수아레스가 골을 넣은 월드컵 사 경기에선 이겼으나 카바니가 득점한 이 경기에선 패했었다. 이집트와의 조별 예선 일 차전 일에서 영 승 과 사우디아라비아와의 이 차전 일에서 영승에서 모두 무실점을 기록한 우루과이의 짠물 수비는 마지막 경기에서도 단단했다. A조 일 위 우루과이는 스페인과 포르투갈, 이란, 모로코가 속한 B조 이 위와 A조 이 위 러시아는 B조 일 위와 각각 칠월 일일 십육 강에서 맞붙는다. A조에서 각각 이 패를 기록, 십육 강이 좌절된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집트 두 팀의 대결은 후반 추가 시간 터진 극장골로 사우디아라비아가 승리했다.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날 볼고그 라드 아레나에서 열린 이집트와의 조별 예선 최종전에서 후 반 추가 시간 나온 살렘 알다우사리, 비야레알, 위 골을 앞세워 이에서 일로 이겼다. 이집트는 전반 이십이 분 파라오 모하메드 살라, 리버풀, 위 골로 앞서갔으나 후반 육 분 살만 알파라지, 알힐랄에게 페널티킥 동점골을 내 준데 이어 경기 종료 직전 역전 골까지 허용했다. 어깨 부상으로 조별 예선 일 차전을 결장한 살라는 나머지 이 경기에서 두 골을 기록하고 자신의 첫 월드컵을 마쳤다. 이 환직 기자 에스엘에이엠에이치제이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오오케이아이엘비오 닷컴.